시월 이십일일 목요일 새벽기도를 함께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찬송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의 마지막 말씀까지. 오늘 성경 통독 범위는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서 이십팔 장이 되겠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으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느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밖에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십육 절부터 함께 하겠습니다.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옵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의 신앙은 십자가와 부활이라고 하는 두 가지 사실로 우리 기독교의 신앙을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왜 십자가인가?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친히 대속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역이 가장 크기 때문이요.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그 대속의 결과가 죽음의 권세와 저주를 이기고 우리로 하여금 의인 되게 하신, 죄가 없기 때문에 죽을 이유가 없다고 하는 다시 죽음을 넘어선 사랑의 결과가 생명임을 말씀하기 위해서, 그래서 죽음과 바로 이 생명이 우리가 믿는 신앙의 전부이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새롭게 세워주신 그것이 우리의 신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십팔 장 말씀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부활의 주님을 만난 그 사건을 통해서 사람이 어떻게 신비로움을 체험하느냐 하는 것들에 대한 안팎의 변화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팔 장의 말씀은 여러분이 읽으셔서 아시다시피 두 종류의 사람이 만나죠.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예수를 만나고 경비병들도 이 사건을 봅니다. 그래서 이 두 종류의 사람들이 부활의 주님의 사건을 현장에서 목격하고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변하는가 하는 것들에 대한 내용과 함께 마지막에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는 그 말씀이 결론으로 맺고 있습니다. 여러분 늘 이 말씀을 보셔서 잘 알다시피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사람이 죽었어요. 부모가 죽든 형제가 죽든 교인이 죽든 우리는 그 죽음으로 사실 모든 관계나 마음을 정리를 합니다. 흔히들 우리는 그 관계를 정리하면서 죽음의 이별을 아쉬워하면서 산 사람은 살아야지 라는 그 한마디에 사람의 마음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어찌 그 마음을 끊겠고 그 관계를 우리가 잊어버릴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말을 하는 이유는 죽음을 어떻게 하겠느냐 하는 것이죠.
죽었는데 어떻게 살아있지 못한데 그 사람에 대한 마음과 관계를 계속 지속할 수 있겠는가 하는 그런 인간의 참 한계를 갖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본문을 이렇게 한번 보시죠. 주님이 죽으셨어요. 그렇게 사랑하고 믿고 의지했던 그 주님이 죽으셨습니다. 내가 가장 평생에 만나서 정말 신비로운 체험을 하고 나를 그렇게 사랑해줬던 그 주님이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분을 어떻게 잊겠습니까? 그러니까 부활의 주일에 새벽 예배를 드린다 해도 잠을 깨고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죽었지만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우리가 가끔 내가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와 부모와 형제를 죽었지만 그리워할 때 그 무덤이나 납골당에 가서 그 모든 행적들을 눈으로 마음으로 어루만지면서 그 보는 이유는 그가 죽음을 당했지만 그래도 사랑하기 때문에 가는 거죠. 죽음이 둘 사이를 끊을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본문을 한번 보시면 그런 생각이 안 드나요? 어떻게 사람이 죽었는데 여자들의 몸으로 그렇게 새벽에 경비병도 있는 그곳에 그렇게 달려갈 수 있을까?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다 보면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안식 후 첫날이 되는 새벽에 무덤을 향해 달려갔다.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그 무덤을 향해 갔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간절했는지 날이 시작되기도 전에 안식 후 첫날이라는 그 새벽에 무덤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돌이 있을 것이고 그 돌을 옮길 만한 힘도 없는 여인 두 분이 그 예수님의 무덤 사이를 갑니다. 참 섬뜩할 수도 있을 거고 예수님의 무덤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지형을 보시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동굴 같은 것들이 많아서 거기가 무덤처럼 사용이 되고, 또 이 예수님은 정치범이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경비병들이 지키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자칫 잘못하면 잡혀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 이 여인들은 다가갑니다.
왜 그럴까? 죽음의 모습까지 어떻게 그렇게 사랑할까 말이죠. 참 음, 읽을 때마다도 은혜가 아니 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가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 말씀에 보시면 이 여인은요, 일곱 귀신이 들린 여인으로 우리가 알려져 있습니다. 일곱 귀신을 들린 자신을 주님이 고쳐주셨어요. 이것은 육적인 의미도 있고 영적인 의미도 있습니다. 저는 불신앙의 가정에서 자라서 그런지 모르지만 예수를 믿었다는 게 너무 신비스러운 거예요. 어떻게 세상에 천지에 많은 사람들 중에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예수 믿게 하셨는가? 그것이 신앙의 철이 들면서 참으로 신비스러운 거예요. 선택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하나님이라고 보면 참 점수를 매겨도 낙제점 한참 아래일 텐데 하나님이 끝까지 사용하시고 그리고 인내하시고 지켜보시는 것을 보면 그것 또한 신비인 것이죠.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이 돌아가셨는데도 그 무덤을 찾아갔던 이유는 그런 것일 겁니다. 자기를 고쳐주셔서 감사의 마음으로 간 것도 되겠지만 그것은 영적인 의미인 거죠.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죽음이든 살아있는 상황이든 그 관계를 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게 부활이 주는 첫 번째 경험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내용은 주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죽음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을 수가 없는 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 느껴지지 않으니까 다른 것을 붙잡고 그렇게 애절하게 고집과 집착과 아집을 부리는 거죠. 여러분, 자기를 일곱 귀신 들린 상황에서 고쳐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해서 갔다면 이 본문을 기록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바로 영적인 권세를 이겨내시고 자기를 육적으로 정신적으로 고쳐주신 것뿐만 아니라 한 영혼을 만나셔서 그 영혼을 새롭게 소생하신 하나님의 신비로움이 얼마나 큰 사랑인가, 얼마나 큰 권세인가를, 얼마나 사람을 그렇게 귀신에게 붙잡혀 있었던 사람이 어떻게 예수께 붙잡혀 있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부활의 주님을 만난다는 것은 무섭고 두려운 일이지만 그러나 그 사랑을 끊을 수 없는 신비로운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는 중요한 내용은 십 절입니다. 십 절에 여러분 아까도 봤듯이 제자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주님이 생전에도 말씀하셨고, 그리고 부활하신 후에 막달라 마리아에게도 또 말씀을 하시고, 앞서 천사들에게도 또 말씀을 하셔서 갈릴리로 먼저 가 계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다시 만난다는 말씀이죠. 배신하고 주님을 저주하고 버리고 죽음이 이 자기들을 가로막았으니 더 이상 어떻게 주님을 사랑할 이유도 없으니 주님과의 관계를 끊는 것이 마치 합당한 것처럼 여겼던 그들, 고기를 잡으러 고기나 잡으며 살겠다고 했던 그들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 바로 부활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변화의 신비 중에 두 번째라고 볼 수 있겠죠. 우리 같으면 이런 사람들 다시 만나겠습니까? 조금만 뭐라고 그래도 기분이 나쁘다고 그렇게 펄펄 뛰는 세상에서 자기를 저주하고 부인하고 떠났던 그 제자들을 다시 만난다는 것, 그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이것은 인간적인 입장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무슨 낯으로 주님을 만나겠어요? 그런데 주님이, 예, 그들이 주님을 찾아온 것이 아니고 주님이 그들을 찾아가잖아요. 그래서 조반을 지어서 먹이시고 다시 한번 사람 낚는 어부에 그 사명을 주시는, 그래서 그들의 마음이 변하는 신비로움을 갖게 하신 것은 바로 부활의 그 신비가 주는 은혜가 아닌가 하는 말씀인 것이죠. 오늘도 이 사건은 이 주님과의 끊어졌던 관계가 다시 회복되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된다는 면에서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저는 얼마나 부활이 신비로운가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죠. 그 내용은 여러분 바로 이것입니다. 주께서 이십팔 장 마지막 이십 절 부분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는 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선교를 말씀하시는 대사명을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근데 여러분, 마태복음이 너무 신기, 신비롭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인가요? 주께서 태어나실 때 그 아이의 존재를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의 사자들이 요셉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그 예수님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라, 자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이 임마누엘의 뜻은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니라. 마태복음은 일 장 이십삼 절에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시작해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시작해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끝납니다. 우리가 조금만 성경을 봐도 이러한 신비로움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우리가 늦출 수가 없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데 뭐가 그렇게 두렵고 뭐가 그렇게 걱정이 됩니까? 그것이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두렵고 힘든 거죠, 삶이. 그러나 임마누엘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죽음에서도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으로 끝나는 이 마태복음은 제자들이나 우리에게 부활의 주님은 그런 분이라고 하는 신비로움을 우리에게 더해 줍니다. 사람을 변화시키고요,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확신을 주는 부활의 신비가 바로 부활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신앙의 중요한 덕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세상이 힘드실 때, 삶이 녹록하지 않을 때 이 세 가지의 신비를 생각해 보세요. 나를 영적으로 육적으로 고쳐주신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살아계셔서 어떤 관계 속에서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끊을 수 없다고 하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하나님은 나를 찾아와 만나주시니 내가 그 하나님을 내가 마음속으로 인격적으로 영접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가져보시도록 기도하시고, 세 번째는 죽음도 갈라놓을 수 없는 영원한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내게 은혜로 작용하시기 때문에, 지금 나와 함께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내가 든든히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다고, 남은 여생을 살아갈 수 있다고 하나님 그 굳건한 믿음을 갖고 살게 해달라고 기도해 보신다면 오늘 이십팔 장의 묵상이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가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여러분과 나눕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접했습니다. 마리아에게 주셨던, 제자들에게 주셨던, 그리고 모든 믿음의 사역자들에게 주셨던 이 신비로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이 말씀이 능력이 되고 복이 되어서 우리의 삶을 영화롭고 하나님 아버지 신실하게 살아가는 밑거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며 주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감사합니다. 영혼을 소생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육신의 생명을 주셔서 호흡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를 바라보게 하시고 주를 깨닫게 하시고 주를 영접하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오늘도 든든히 우리의 삶을 승리로 이끌어 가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살아 역사하셔서 성령의 소욕대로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 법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병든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하나님 경제적으로 어려운 자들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고 물질을 주시고 사업에 일터에 복을 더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곤고하지 않게 하시고 어려움 겪지 않도록 하나님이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함께하심을 믿고 이 하루를 복되게 살아갈 줄 믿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